과당 나르고 너희들.
어, 음, 아이고, 저거, 저거, 저거. 어, 우리 미끄러우니까 조심조심.
으아우, 창피해 정말. 어? 근데 나무에도 바위에도 숲 여기저기 어, 왜 이렇게 미끄러운 풀 같은 게 많은 거야? <laughs> 내가 다 벗겨버리겠어. 야, 으, 으, 어, 어, 어?
어, 잡고 안 되고.
선생님, 선생님, 여기서
그랬어요?
나 이쪽
꼬마 친구들이다. 얘들아 조심해. 숲 여기저기 미끄러운 풀 같은 게 있어. <laughs> 나르고!
어, 얘들아. 여기 이렇게 초록색 풀 같은 게 있네?
이끼, 이끼.
이끼?
한번 만져볼까요?
촉촉하고 돌 같은데 약간 이끼가 봐봐요.
원래 미끄러워요.
어? 하얀 거 있는데 여기 어, 하얀 거 있다.
여기 위에 이렇게 한번 만져보고. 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약간 촉촉해요. 촉촉해요.
부드럽고.
부드러워요. 아, 아, 그리고 약간 물기가 있는 것 같아요.
또? 어.
어, 이거 이름이 이끼구나. 이끼, 이끼. 먹으면 이에 끼어서 이끼인가? 어디? 아, 먹어볼까나? 아유, 이게 뭐야? 아우!
어, 찾아라, 찾아라. 이끼 있는 곳을 또 찾아라.
어, 이 나무도 이끼로 가득 덮였군. 어, 거기도 있어?
삼각형 모양으로 돼 있어요. 어, 이끼리, 어, 크리스마스 트리가 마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 이끼다. 이끼다!
돋보기로 한번 가. 다 돼요.
여기! 여기도 있네. 내가 강아지. 강아지 털 같아요.
난 미끄럽던데. 어, 그 밑에도 있어?
어때?
약간 느낌이 부드러워서 약간 촉촉해요.
얘들아, 그거 밟지 마! 되게 미끄러워! 어?
우리 이끼가 있는 나무를 보면 이끼가 많이 있는 쪽이 있고 이끼가 없는 쪽이 있어. 이끼가 많이 있는 쪽에 가서 한번 서볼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유린이. 이쪽은 안- 이쪽은 없어, 이끼가? 한번 볼까?
어, 정말이네.
어. 이쪽 왼쪽 면은 인기가 없고 이쪽 면은 이끼가 있네.
이게 여기 별로 없어. 많아요. 많아요. 저쪽, 저쪽까지 있어요.
왜 그런 것 같아?
음, 이쪽에 물기가 있어서.
자, 나무에 이끼가 많은 쪽은 대부분 햇빛이 안 들어오는 방향이에요. 햇빛이 많이 들어오는 쪽은 물기가 빨리 마르니까 햇빛이 안 들어오는 쪽에는 물기가 조금 더 오랫동안 남아있고, 그리고 그쪽에 이끼가 더 많이 자라게 되는 거지.
맞아. 우리 이끼들은 햇빛을 싫어해. 우린 항상 촉촉한 걸 좋아하지. 우와, 정말 축축하네. 이끼에 물기가 있어서 밟으면 미끄러운 거였구나. 어, 미끌, 미끌. 음, 티나콩은 미끄러운 이끼 위에서도 춤 잘 춘단다. 라랄라랄라라.
숲에 이끼가 있으면 뭐가 좋을 것 같아요?
아, 약간 부드러워서 나무가 입에 닿는 것 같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숲에 이끼가 있으면 미끄럼틀가 있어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어, 미끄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꽃이 잘 자라고 흙이 안 말라서.
음.